형님, how much 한번 할까요?
어?
How much?
How much? 그게 뭐야?
예. How much? 한번 가격을 말하는 겁니다.
어, how much?
뭐야? 네, 신발의 가격.
아, 신발.
예.
이거 준식이가 사줬어.
아, 공짜.
어,
How much 바지.
이거 할머니가 사줬어.
예. How much?
할머니가 사줬어.
어, 그러면 그 머- 머리 스타일 how much?
이거 한 이만 원이었나?
구만 원이요?
이만 원, 이만 원.
아, 이만 원? 그러면 토탈 이만 원. 와. 네, 가, 가시죠.
아니, 넌 얼만데?
아, 저요?
어.
저, 저도 한번 찍어주시죠, 그럼.
그래. How much?
이거, 군대 예비군 가려고? 오, 오만 원 주고 샀습니다, 오만 원.
어. 오만 원? 야, 씨, 이거, how much?
예. 이거, 파이브엑스 라지 냉장고 바지인데, 두 개, 만, 두 개 이만 원 샀으니까 만 원.
어. 예, how much?
이거, 이거 세 개 만 원, 세 개 구천구백 원이고, 이거 이렇게 공짜로 얻은 겁니다, 이거.
응. 오. How much?
이거 머리 혼자 깎아, 깎았으니까 공짜.
모자, 모자, 모자.
아, 모자, 모자 만 원이다, 만 원.
어. 오. 그럼 토탈 얼마야?
토탈? 만 삼천, 이만 삼천, 칠만 삼천 원.
아이고, 얼마 차이도 안 나네.
네, <laughs> 재밌었고요.
애들이 뭐래.
아, 크크크크. 둘이 합쳐서 십만 원. <laughs> 그거 안 되네.
<laughs> 십만 원도 안 되지.
<laughs>
우리 몸값이 지금 십만 원도 안 돼.
형님이 기구력 승리했대요, 이제.
내가?
예.
이거 뭐 승리해서 뭐해.
그리고 또 이제, 아, 요새 비